와, 진짜 오랜만에 라이브를 켰습니다. 메이크업 하고 켜려고 했는데 상황이 안 되네요. 이해해 주시고, 요즘 계속 먹어가지고 살이 좀 쪘어요. <laughs> 아, 근데 살 많이 쪘는데. 와, 살이 쪄버렸습니다. 원래 신곡 나올 때쯤에 라이브를 하려고 했는데 그 전에 한번 켜야 되겠다 갑자기 생각이 들어서 켰습니다. 원래는 라이브 하기 전에 얘기하고 할까 했는데 역시 계획대로 안 되는 게 라이브의 매력이니까 살 많이 쪘죠. 큰일 났네. 앨범 내야 되는데. 근데 살이 찌면 노래 하는 데는 좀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저는 힘이 나더라고요. 아, 근데 오랜만에 켰는데 이거 너무 좀 그런 거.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저 신곡 진짜 나오거든요. 기다려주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감사하죠. 되게 부럽더라고요. 주혁이가 콘서트 때 이제 신곡을 부르는 게 부러워서 저도 빠르게 작업을 했습니다. 콘서트 끝나기 전에 부르고 싶어서 콘서트 때.
아, 저 공지가 사실 별거 아니었어요. 인스타 라이브 하겠다고 공지하려고 했던 건데 그게 뭐 대단한 거라고 제가 또 그 공지를 하고 막 이렇게 하는 게 좀 웃겨서 신곡 나올 때 제가 인스타 라이브 하겠습니다 하고 한 번 더 킬게요. 그때는 진짜 공지를 하겠습니다. 매니저님, 앵콜콘 그거 나왔어요? 서울 앵콜콘 하는 거 사람들이 근데 얘기하시는데?
아직 아직.
아시는 것 같은데?
얘기는 나오고 있는데 확실한
어? 그래요? 나온 것 같은데?
그거 답식성 말투
피부요? 피부 지금 막 뭐 올라왔는데? 근접. 이거 너무, 너무, 너무 가깝다, 이거. 공지 떴대요. 왜 난 모르고 있었지? 다행이다. 아, 서울에서 하네요. 진짜 저는 진짜 와, 진짜 서울에서 못한 게 한이었는데 다행이다. 제가 이 점 있잖아요. 이거를 메이크업 할 때 좀 가리거든요. 근데 또 오늘 보니까 괜찮네. 가리지 말까? 네. 이틀 한다고? 이틀? 이틀 하는 거, 이틀 하는 것까지 아시는데? 오, 좋아. 내가 진짜 그때 못했던 라이브를 서울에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짜 한이었는데, 서울에. 아, 사실 서울 콘 때 부모님을 모시려고 했었는데, 부모님이 그날만을 기다리고 계셨는데 못 오셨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진짜 너무 죄송해서 지금 심지어 그래서 부모님만 초대를 못한 상황이었는데 잘 됐다. 아, 목이 이제 그 뭐랄까 이제 그거예요. 이제 적응을 했어요. 적응을 해서 뭐 안 좋고 좋고가 아니라 이제 이게 약간 기본값이 돼가지고 그 상태로 이제 계속 제가 연습을 하고 하는 거죠. 신곡 라이브를 진짜 잘해야 될 텐데.
이게 어쩔 수 없이 항상 뭐든 급하게 막 이렇게 준비를 하고 하는 게 항상 그런 것 같아요. 그게 매력인 것 같아요. 이번에도 약간 좀 빠르게 막 준비하느라 조금 만반의 준비를 했다 이건 아닌데, 그래도 저는 어떻게든 해낼 거니까 해냅니다. 와, 근데 장난 아니네. 나 지금 너무, 와, 거의 뭐 모자를 얹어놓은 느낌인데? 코로나 때문에 안 좋은 게 첫 번째였는데, 그거를 또 저는 이거를 또 이제 어느 정도 적응을 하던 단계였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제가 뭐 신곡 준비도 하고 뭐 하느라 목이 조금 무리를 한 거죠. 근데 괜찮아요. 또 이 또 약간 그 뭐랄까, 그 좀 안, 이게 위태위태할 때 또 노래하는 그 재미가 있더라고요. 예, 그러면서 좀 더 뭐 약간 또 표현되는 것도 있고 막 좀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막 목이 안 좋아서 막 걱정되긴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실 거라 믿습니다. 소리를 못 들어요? 아, 지금 일하시고 계시는구나. 아, 그러네. 저도 일하러 가고 있는데 여러분, 위기가 곧 기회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 하나여가지고 이렇게 위기가 있을 때 기회가 옵니다. 지금 괜찮아요? 사실 조금 놀랐는데, 나 지금 켰는데, 오랜만에 인스타 켰는데 화면이 꽉 차네요. 큰일 났네. 하지만 얼굴을 좀 잃고 노래를 얻는다면 저는 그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살을 빼고 싶은데 급격하게 빼진 못할 것 같아요. 이런 살들도 좋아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게 노래 주머니예요. 와, 부모님 얘기하는데 부모님한테 연락이 왔네. 인스타 라이브 다 하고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뭐 많이 먹었냐고요? 저 치킨이요. 치킨이랑, 아, 치킨 너무 좋아. 요즘 또 이제 제가 또 바베큐 치킨에 빠져가지고 튀긴 거 말고 약간 그 옛날이 아니라 그 요즘식 바베큐 말고 예전 바베큐, 그 또 우리 회사 근처에 또 기가 막힌 맛집이 있어요. 거기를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데 진짜 거긴 알려주면 난리가 날 것 같아서 제 지인들 3명을 같이 먹었는데 3명이 이제 같이 먹었어요. 같이 3명이 이제 그 치킨을 먹었는데 진짜 자지러졌어요. 그 중에 여러분이 잘 아시는 분도 있는데 그분이 진짜 거의 뭐 먹는 거에서는 일가견이 있으신 분인데 그분이 인정을 했습니다. 그 바베큐 집을. 거기 진짜 맛있어요. 근데 거기 알려주면 진짜 여러분들 다 찾아와서 드실 것 같아서 안 됩니다. 전 항상 맛집은 저만의 뭔가 프라이빗한 뭔가 그게 있어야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알려달라고 아무리 말씀하셔도 안 됩니다. 뭐 자연스럽게 노출되면 제가 뭐 그건 인정하는데 안 됩니다. 회사 바베큐라고 벌써 다 힌트를 줬다고요? 그러네요. <laughs> 아, 저는 뭔가 그냥 이렇게 다 알려드리기가 좀 그래요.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항상 약간 그 궁금증을 유발하는 걸 좋아합니다. 아, 지금은 또 노래를 하러 가고 있어요. 정말 재밌어요. 매주 이렇게 다른 노래를 한다는 건 진짜 이런 기회가 없잖아요. 여러분들한테 계속 들려드릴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아서 사실 되게 행복하게 하고 있어요. 근데 목만 좀만 더 건강하면 참 좋을 텐데 그게 좀 아쉽네요. MBTI요? 저 MBTI 얘기했는데? 인프피. ENFP였는데 싱어게인 하면서 인프피로 바뀌었어요. 아, 지금요? 지금 노래하러 갑니다. 노래. 아, 공연은 아니고 이제 노래를 이제 뭐 연습한다고 해야 되죠? 예, 연습하러 갑니다. 오늘은 왜 인프피일 리가 없어요? 나 인프피인데. 인프피예요. 제가 진짜 안 믿겨서 두 번 더 했는데 인프피 나왔어요. 요즘 인프피가 됐어요. 하, 그래요? 제가 ENFP예요? 근데 약간 좀 인프피 같은데 요즘 보면. 아니에요. 아, 콘서트 와주셨던 분들도 많이 들어와 주셨구나. 콘서트 재밌죠? 저 가끔 이제 콘서트 하는 거 제가 이게 모니터 하기도 하는데 그 다른 아티스트들이 할 때 앞에서 이렇게 모니터 하기도 해요. 몰래. 근데 되게 재밌던데. 그날 또 그날 컨디션에 따라서 또 좋은 무대들 막 있잖아요. 그럼 저희들끼리 막 얘기하기도 해요. 막 오늘은 누가 제일 잘했다. 오늘 누가 제일 잘했다. 뭐 이런 거.
멘트 몇 점, 라이브 몇 점, 표정 몇 점, 퍼포먼스 몇 점. 아, 여러분 유명 가수전 많이 봐주세요. 유명 가수전 무대들 다 좋아요 진짜. 그리고 진짜 선배님들이랑 그렇게 할 수 있는 기회가 없어요. 근데 저희는 진짜 너무 행복하게 하고 있는데 유명 가수전 더 많이 봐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좀 더 힘을 내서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또 여러분들이 아실지 모르겠지만 유명 가수전은 진짜 저희를 위한 방송이잖아요. 그렇게 해주고 계세요. 그래서 무대도 엄청 신경 써주시고 뭐 편곡부터 시작해서 그 무대를 진짜 저희가 열심히 만들거든요. 근데 제작진분들도 진짜 열심히 도와주세요. 그러니까 살면서 이렇게 방송이란 걸 하면서 이렇게 저희 위주로 이렇게 해주시는 분들이 안 계신 그 진짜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너무 재밌게 하고 있는데 좀 더 많은 분들이 봐주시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은 있어요. 너무 쌩얼이긴 하죠. 너무 다르죠. 맞아요. 그럴 수 있어. 저희는 유명 가수전 진짜 좋은 게 선배님들을 언제 이렇게 만나요? 만나가지고 노래도 같이 해주시고 막 엄청 좋아요 진짜. 그리고 진짜 그 무대 올라가기 전에 막 너무 신경 써주시는 게 많아서. 지금 얼굴하고 메이크업한 얼굴하고 똑같다고요? 그러면 그것도 문제인데. 이거 봐요. 보이세요? 이거 떨리는 거? 이걸 다 빼야 되는 거예요. 이거 이거. <laughs> 이거 다 빼야 돼 이거. 지금 제가 제 인스타 라이브엔 비밀이 있습니다. 계속 똑같은 각도로 있는 이유. 이러면 큰일 나거든. 그렇기 때문에 약간의 지금 목에 좀 무리가 있지만 그 목은 아니지만 다른 목에 무리가 갑니다. 하지만 그렇게 안 하면 완전 여기 어떡하고 여기 경계가 없어. <laughs> 포기했어요. 에? 노래만 잘하면 되지 뭐. 아휴, 포기했어요 그냥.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아니, 안경을 지금 또 요즘에 또 갑자기 안경이 쓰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안경을 지금 또 보고 있어요. 안경을 너무 쓰고 싶어요. 지금 요즘에 제 눈이 너무 그렇게 나와서 안경을 쓰고 싶은데 또 눈을 좀 가리면 또 잘 안 보일 것 같기도 하고 지금 무슨 얘기하는지 모르겠는데. 아, 머리색이요? 이 머리색 이게 또 비밀이 있어요. 머리가 제가 막 경연 때부터 막 계속 탈색하고 막 염색하고 되게 단기간에 많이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머리가 이게 죽은 거예요. 그래서 색이 없어지면서 이 색이 나오는 건데 제가 말했죠. 위기가 곧 기회라고. 막상 보니까 저한테 잘 어울리고 이쁜 거예요. 그래서 그냥 즐기기로 했어요. 이거 머리색 이쁘더라고요. 아니 근데 제가 안경을 썼다 벗었다 해도 되긴 하는데 왜 그거를 통일시키고 싶어 하냐면은 아직 많은 분들한테 제가 알려지진 않았으니까 뭔가 제 이미지를 확실하게 딱 각인시키고 싶은 거죠. 그런 사실 그런 욕심은 있는데 그걸 하려고 하면 아무래도 하나로 통일시키는 게 좋죠. 머리색이요? 머리색 다 해봤는데 머리색이 지금 뭐하지? 진짜 다 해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또 쿨 톤인 걸 제가 싱어게인 하면서 알아가지고 와 방금 큰일 날 뻔했어. 방금 살이 너무 많이 보였어. 여러분 제가 자꾸 살 얘기하는 이유가 지금 솔직히 좀 놀라서 그래요. 인스타 라이브 키면서 좀 놀랐어요 지금. 나 이 정도일 줄 몰랐네. 거울 봤을 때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이게 카메라 역시 다르네요. 모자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프라이빗한 게 좋아서 모자를 또 이렇게 또 알려주세요. 막상 또 그렇게 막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 근데 힌트는 제 인스타에 있어요. 인스타 한번 보세요. 근데 진짜 이 안경 논쟁, 깻잎 논쟁에 버금가는 안경 논쟁이 있어요. 우리 팬들 사이에서. 맨날 안경 얘기하면 반반으로 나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어느 쪽을 안 들을 수가 없어서 계속 썼다 벗었다 하고 싶긴 한데, 보니까 이게 댓글이 제가 딱 얘기를 하면 좀 있다가 이게 오네. 근데 저는 그냥 제 페이스대로 가겠습니다. 이제 좀 나랑 빨라졌다.
아, 그리고 제가 고민이 있어요. 이건 제가 고민이 있는데 이거 한번 여러분들하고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자, 이거 진짜 이건 사적인 얘기니까 들어주세요. 잘 보세요. 이건 진짜 고민이 있어요. 이거는 자, 이제 여러분 여기 주혁이 팬분들도 들어오셨나요? 주혁이한테 비밀이에요. 주혁이 안 보고 있지? 그죠? 자, 이제 얘기할게요. 제가 신발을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신발을 샀어요. 근데 신발 그거 아세요? 그 응모하는 거? 그거 이렇게 응모를 하면 그게 당첨이 되면은 제가 결제를 하면 그게 저한테 날라오는 건데, 어떤 또 다른 데는 응모를 하면서 결제를 바로 걸어놔야 되는 상황이 발생한 거죠. 그래서 결제를 하지 않았지만 응모한 게 제가 그냥 혹시 뭐가 될지 모르니까 종류별로 제가 색깔별로 다 했는데 같은 신발이 두 개나 된 거예요. 근데 심지어 색깔이 다른데 한 색깔은 그냥 혹시나 이게 안 되면 이걸로 그래 이거라도 신자 하면서 한 건데 그 두 개가 된 거예요. 근데 같은 사이즈. 근데 나는 이 색이 더 좋아. 그래서 이 색을 굳이 안 신을 것 같아. 근데 제가 이렇게 딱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주혁이가 이렇게 옆에 오는 거예요. 그러더니 주혁이가 딱 보더니 와, 우와 이쁘다. 이거 형 신을 거예요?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 아, 나 근데 이거 두 개 됐어. 그러니까 아 진짜, 아 그럼 제가 살까요? 이러는 거예요. 근데 솔직히 팔 생각은 없거든요. 근데 아 또 갖고 싶어 하는 것 같아서 아, 그럼 줄까? 이 생각을 하다가 아 근데 또 버릇 나빠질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얘기하면 그 알죠? 이렇게 얘기하면 다 주는구나라는 그 인식이 생길 것 같은 거야. 주곤 싶어. 근데 아 이거 주혁이 또 맞들려가지고 또 그냥 계속 달라고 할까봐 아 주고 싶은데 맞들려가지고 또 이거 버릇이 없어질까봐 또 좀 고민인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줘요? 아 주는 건 아깝지 않아요. 근데 그냥 버릇이 나빠질 것 같아가지고 그냥 뭐 그냥 갖고 싶으면 다 와가지고 그냥 형 이거 신으시 또 이럴까봐 이게 또 우리 주혁이가 또 맛이 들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게 고민이에요. 여러분 어떻게 할까요? 주지 마요? 예, 주혁이 팬분들 혹시나 보시면 이거 비밀이에요. 이거 또 주혁이한테 얘기하면 주혁이가 또 그렇게 얘기하면 또 현경 주겠지 이런 생각, 그런 버릇이 나빠진 게 싫은 거야. 난. 확실해야 돼요. 뜸 들여서 줘요? 아, 뭐 주는 건 진짜 안 아깝죠. 우리 주혁이한테는 다 주고 싶죠. 근데 그 제 마음을 알면서 그 오만해지는 그 뭔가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는 우리 주혁이가 또 아, 형이 주는구나. 하, 약간 이런 느낌. 줘요? <laughs> 아니 그 버릇 주혁이가 버릇이 없다는 게 아니라 <laughs> 아 장난이고. 어떻게 할까요? 줄까요?
줄까? 그래서 오늘도 챙겼다가 아까 잠깐 만날 수 있나 해가지고 전화했는데 주혁이가 오늘 못 만날 것 같다고 또 약간 또 바쁜 척 하길래 또 약간 기분이 좀 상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또 일단 집에다 놔뒀는데 줄까요? 아, 줄 순 있어요. 근데 우리 주혁이 맞들려가지고 또 그러면 그러지 않겠죠? 아, 주고 싶죠. 주고 싶어서 물어보는 거예요. 줘요? 오케이. 과반수가 그러면 제가 그거 줄 때 인스타 라이브를 켤게요. 여러분들이 그 주혁이의 표정을 보면서 맛이 들렸냐 아니면 안 들렸냐 그걸 판단해 주세요. 그래서 여러분들 <laughs> 판단에 줬다 뺏는 현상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아예 주고 싶죠. 너무 주고 싶죠. 주혁이 너무 갖고 싶어 하더라고요. 심지어 제가 신지도 않을 건데. 아, 주고 생색을 내요? 그거 좋은데? 나 생색 내는 거 좋아하는데. 오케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큰 힘이 됐습니다. 아, 주혁이가 버릇이 나쁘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잠깐 장난 좀 섞어서 얘기한 거고, 주혁이 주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좀 재밌게 줄까 물어본 거예요. <laughs> 아, 주혁이가 리액션이 약해요? 그러면 리액션 점수 보고 가야죠. 콘서트 때 같이 신고 가야겠다. 아, 근데 이것도 보고 또 주혁이 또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니야 또. 나 그것도 그런 거 싫어하는데. 아, 감사합니다. 팬이라고 해주시네요. 오랜만에 인스타 라이브해서 그런지 그래도 많은 분들이 와서 봐주시네요. 아니, 주혁이가 너무 갖고 싶어 하더라고요, 그 신발을. 아닌가? 그냥 리액션 해준 건가? 나 두 개나 됐다니까? 한 짝씩 주라고. <laughs> 아, 한 짝을 주고, 자, 더 리액션 해봐 하고, 괜찮아, 한 짝을 더 줘요? 아, 근데 그건 너무, 그건 좀 그런데. <laughs> 아, 네, 그러게요. 지금 가서 주혁이 만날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주혁이가 바쁘대요. 그래가지고. 아, 제 인스타 라이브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시는구나. 저 약간 이런 식으로 해요. 살찐 상태로 해요, 살찐 상태로. 살찌고, 메이크업 안 하고. 메이크업 하고 할 때도 있는데, 오늘은 조금, 아, 또 처음 보시는 분인데 좀 누추하게 이렇게 좀 죄송합니다. 살까지 져가지고 죄송합니다.
공연이요? 공연 저 지금 계속 하고 있는데? 공연 계획이 있죠. 공연 계속 하고 있어요. 저희 탑10 지금 콘서트 계속 하고 있습니다. 예. 검색해주시면 바로 나올 거예요. 저희 지금 콘서트 되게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리고 진짜 열심히 준비한 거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관심 많이 부탁드릴게요. 예. 이제 거의 다 와가서 전 이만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살을 기억해주세요. 다음엔 이거 뺏어 올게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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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 노래 주머니. 이렇게 되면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렇게. 지금까지 살찐 현규였고요. 여러분 나중에 또 봐요. 주혁이를 만나면 제가 생각을 해볼게요. 주혁이를 아직 못 만났어요. 저 이만 가보겠습니다. 오랜만에 반가웠어요. 안녕.